좋습니다.
예.
영케이님께 저희가 또 전해드릴 말이 있어요.
네.
어제 어반자카파의 조현아 씨가 볼륨 게스트로 오셨는데 월요일 밤에 들으면 좋을 노래로 데이식스의 예뻤어를 추천해주고 가셨거든요.
네. 어머 어머.
현아님이 부른 예뻤어 한번 들어보실래요?
네.
우!
저 못 들어봤어요.
들어봅시다.
저 너무 팬이라고 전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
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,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다.
진짜 깊고 짙죠? 진짜 예뻤다 우리 이렇게 얘기해주는 듯한 느낌. 너무 좋죠?
<laughs> 너무 잘 부르시는데.
그쵸? 아니, 현아님은 영케이님이 오시는 거 모르고 그냥 선곡해주신 거거든요.
예. 아, 진짜요.
예, 딱이었죠.
영광입니다.
오늘 바로 전해드릴 수 있어서.
너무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현아님께서 사실 또 한 가지 부탁을 남기고 가셨는데, 조현아의 목요일 밤에 아시죠?
예. 아, 네네네.
요즘 진짜 대박, 대박 컨텐츠.
네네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곳에 영케이 씨를 좀 초대하고 싶다 하시더라고요.
저는 너무 좋죠.
아, 그래서, 네.
아니, 그러니까 <laughs> 뭐냐면 저는 어디든, 그러니까 불러주시면 너무 좋아요.
<laughs>
근데 왜 지금 저를 불러주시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저 깜짝깜짝 놀란다니까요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다들 기다렸다니까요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너무 좋습니다.
이렇게 또 가끔은 그 공석이 그 사람의 가치를 더 느끼게 해줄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 전에 그렇게 부지런하게 열심히 계속 하셨으니까 당연히 기다리고 있었죠.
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회사 통해서 한번 섭외해보라고 <laughs> 말씀드릴게요.
예, 그럼요, 그럼요.
그 아티스트 본인은 긍정적이다.
아, 그럼요.
회사랑 얘기 나눠봐달라.
예.
영케이 씨가 이제 또,
네. 네.
뷰민라도 하셨었죠.
예, 예.